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광고 한 편씩은 꼭 봐주시면 정말 이 채널을 유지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이번 내용은 비트코인 ETF 현재 동향에 대한 정리와 그리고 앞으로의 추이와 추세에 따른 이야기도 같이 한번 설명을 드리는 시간으로 좀 정리를 하려고 해요. 벌써 2월 달이 끝나가는 시즌입니다. 3월 달에 나올 만한 내용들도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현재 비트코인 ETF의 총량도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이 내용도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블랙록, 피델리티, 비트와이즈가 가장 선두권에 있고요. 그리고 후발주자, 어떻게 보면 이쪽이 태생부터 비트코인 쪽에 좀 진심이었죠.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대형 쪽의 마케팅과 홍보와 ETF에 최적화된 형태의 전문성을 띄었던 회사들을 이걸 좀 제끼기엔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블랙록이 12만 9천 개, 그리고 피델리티가 9만 3천, 그리고 아크가 3만 개, 비트와이즈가 2만 3천 개 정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크 쪽에서 좀 더 무언가 액션을 취하려고 하는 측면이 분명히 한 6개월 전후로 어떠한 액션을 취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여기에서 아크 돈 넘는 누나가 아무래도 못해도 2등까지는 해야 되지 않겠냐, 아니면 3등에서 안주할 거냐, 요 차이가 아마 6개월 전후에 좀 동향에 이런 시그널을 좀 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비트와이즈나 인베스코 쪽에서 좀 움직이게 된다라고 하면 아크도 약간 좀 위험적인 요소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아크 누나는 또 한 6개월 전후로 분명히 어떤 액션을 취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게 이 격차를 줄이기에는 상당히 어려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따라오는 이 격차도 분명히 긴장감을 늦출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건 매우 주관적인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으로 현재의 지분 구도도 여전히 이제 블랙록이 이제 우위권을 가져갔기 때문에 GBTC에서 많은 물량이 나온다고 해도 이제 신경 쓸 정도까지는 저는 아니다. 오히려 그 외쪽으로 뭐 마운트곡스나 FTX나 그 다음에 뭐 셀시우스 이런 쪽에 나오는 소식을 좀 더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악재라고 해봐야 어차피 우리에게는 큰 영향성은 없다. 왜 그러냐? 대부분 이제 ETF의 차트, 그러니까 총 유입량이 좋으면 당연히 그래프도 좋게 나오겠죠. 차트 그래프도 상당히 좋게 나오겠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블랙록의 ETF의 성과 추이를 보게 되면 여전히 좋은 성과 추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꾸준하게 유입량이 줄게는 좀 그렇고 거래량도 생각보다는 원만한 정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했던 측면만큼 상당히 이제 비인기 쪽으로 흘러가냐? 그것도 아니고 오히려 3월 달에 있는 동향까지 좀 보고 결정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현재까지는 여전히 좋기 때문에 기분 좋게 계속 이 느낌을 계속 계속 가져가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으로는 여전히 이제 이건 이제 중기적인 또 장기적인 호재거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조정이 나왔을 때 추가적으로 제가 매입을 좀 해보자라고 계속 계속 강조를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자, 피델리티나 나머지 쪽도 계속 수수료 인하 정책에 가담을 하고 있습니다. 즉 수수료 싸움이 있다라는 건 그 다음이 무엇을 또 보여줄까요? 무언가를 또 꺼내겠죠. 예. 엄청난 경쟁을 계속 붙이면 무언가에 따른 또 서비스의 질적 개선에 따른 아이디어를 쏟아내서 우리에게 더 많은 그런 퍼포먼스를 많이 줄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대감도 여전히 미래지향적으로도 열려져 있고요. 그리고 그레이스케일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후발주자로 이제 추락할 수가 있고 이제 아예 이제 떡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미니 GBTC를 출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아직도 계속 계속 쏟아져 나올 수 있을 만한 호재거리가 계속 남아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ETF 출시가 아니고 ETF 출시는 이미 끝났으니까 여기서 이제 더 이상 호재거리는 나올 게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한 번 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게 레버리지 ETF도 남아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미니 이제 비트코인이 너무 비싸니까 뭐 미니적으로 ETF가 또 나올 수도 있고요. 다양한 ETF가 나올 수 있을 만한 장기적인 그림이 아직도 남아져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보기 전때까지 아, 이거 ETF 이제 끝물 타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우리는 계속 계속 줍줍을 해서 가져가는 형태가 매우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대부분 순유입도 아직 꺾이지 않았고 그리고 거래량도 역대 최대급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는 그대로 계속 흘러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스닥 추이도 생각보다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상당히 뭐 좋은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덩달아 이제 이더리움에 따른 기대감도 이제 슬슬 올라올 수가 있겠죠. 네, 즉 이거는 사토시 차트로 이제 보는 형태도 되고요. dominance, 이더 dominance라고 볼 수 있는데 여전히 이더리움에 따른 기대감도 비트코인에 따른 하방을 또 막아주는 형태라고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점도 나쁘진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덩달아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이 정도까지 올라온다라고 하면 분명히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를 어느 정도 깎아먹기 때문에 저번에 이제 65%를 보고 있었던 부분도 다시 제가 재보정을 좀 해서 오히려 max 값으로 준다라고 해도 60%가 살짝 안 되는 정도 선에서 좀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Alt 정도는 한 그 정도 랠리가 오지 않겠냐. 아무리 최대치라고 해도 한 그 정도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즉, 이 전제 조건은 시가총액이 계속해서 늘어난다라는 전제 조건이 좀 깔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그렇게 보고 있고요. 만약에 이 선에서 만약에 여기서 알트코인에 한 번 더 빔이 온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더리움의 특별적인 효과만 나와준다. 즉 ETF가 통과됐다라고 하면 알트코인에 따른 붐이 그때부터 좀 시작하지 않겠냐라고 저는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핵심 포인트는 이더 ETF가 분명히 alt에 엄청난 영향을 전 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까지 이더리움 쪽에 따른 기대감도 여전히 많고 호재도 많고 해서 가격대는 잘 지지를 해주고 있는 실정이고요. 그 다음에 CME 비트코인 선물 시장에서 엇갈린 베팅이 나왔는데 헤지펀드는 숏베팅, 에셋 매니저들은 롱베팅에 지금 가담을 해주고 있는데 여전히 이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 실정에서도 되게 재미난 부분은 김프가 생각보다는 뭐 장중에 한때 뭐 5%대까지도 찍었던 김프도 좀 보여지기도 하다 보니까 약간은 좀 걱정도 되기도 했던 그랬던 때도 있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 김프가 너무 많이 껴져 있는 건 전 별로 좋진 않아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3% 전후로 좀 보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5%가 넘어가고 7%가 넘어가고 만약에 뭐 8%대까지 좀 갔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좀 위험하지 않겠냐. 그러니까 한쪽이 너무 쏠려져 있다라는 현상은 다시 한번 그게 초기화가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런 우려점도 같이 한번 보시길 바라겠다라는 차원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지난 42K에서 52K 구간에서 1000개 이상 고래들이 축적량이 지난해 최대 규모를 보여주었다라는 점과, 그리고 채굴자의 공급이 몇 배보다 높았는데 그거는 이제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성은 전 없다라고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비트코인 반감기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진행 상황이 96.1%로 이제 4월 20일이면 이제 다음 달 되면 이제 거의 한 달하고 조금밖에 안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미국의 암호화폐 소유자가 83.2%가 비트코인을 소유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제가 계속 이야기를 하죠. 같은 포지션을 가져가야 그나마 덜 깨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너무 비싸요 핑계라고 했습니다. 3만원, 5만원 정도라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정도를 사두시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났었을 때 여러분들이 분명히 수익률에 좀 미치는 깨달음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제가 매번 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으로 여기에서도 또 한 번 등장을 하는데요. 이더의 사토시 차트 업데이트라고 했죠. RSI 지수가 1년 반 동안 하락 추세선을 돌파 지지까지 성공했다라는 것인데 19년도 말에도 목격되는 패턴으로 이더의 불반등 전조 증상이 좀 있었다라고 했죠. 그래서 사토시 차트 기반으로 보았을 때도 여전히 지금에 있는 이 구간대에 반등이 나와서 아무래도 비트코인 지금의 동향이 좀 민그적거리니까 오히려 이더 쪽으로 좀 가면서 이더가 이번 주말 사이에 조금 방향이 오르락 내리락 좀 하기도 했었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봐도 분명히 이더리움에게 좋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기적으로 이제 도미넌스가 좀 많이 못 올라갔던 이유는 뭐 셀시우스 물량 때문이라도 비트코인 고래들은 멍청하지는 않죠. 예, 그런 측면으로 잠깐 이쪽에 물량이 좀 안 들어왔던 것 뿐이지 어느 순간대가 폭발적으로 해결이 되면 꾸준하게 올라갈 것으로 저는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다음에 현물 비트코인 ETF 누적 거래량이 500억 달러를 돌파를 했다고 하니까 여전히 인기가 높다라는 걸 제가 저번에도 계속 보여드리기도 했죠. 이 인기 있는 ETF 순위에서도 top 순위에 암호화폐 거래에 있는 ETF가 거의 다 들어가져 있다라는 걸 저번에도 말씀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LTCOIN 이야기 몇 가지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트론 수수료 수익이 최대 175만 8천 달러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라는 점은 여전히 트론의 가치를 계속 방어를 해주는 형태로 쓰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으로 AI가 요즘 핫하잖아요. 요즘 미쳤습니다. 요즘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냐? 빗썸에 이제 상장도 되어져 있는 월드코인이 지금 미친듯이 많이 올라갔죠. 이거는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라고 이야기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밑에서 잡았던 분들 아니고서는 웬만하면 건들지 말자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지금 벌써 입소문이 돌고 지금 제가 몸담고 있는 여러 채팅 쪽에서도 좀 많이 올라오는 거 보다 보니까 약간 조심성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요즘 요쪽이 핫하다 보니까 대부분 여기에서도 델리시움 뭐 이런 쪽하고 그 다음에 더 그래프, 패치, 오션, 아캄 이런 쪽이 매우 핫해요. 그래서 같이 요즘 많이 올라오고 있는 실정인데 테마적인 측면으로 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월드코인은 그나마 약간의 데이터적인 실체화가 좀 있기는 해요. 예, 나머지 쪽도 몇 가지는 있긴 하죠. 아캄 같은 경우에도 그냥 on-chain 데이터, 그러니까 이 주소를 좀 더 빨리 찾는 형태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뭐 델리시움 정도 메타버스 뭐 플랫폼 이것도 잠깐 뭐 지금 공부 중에 있긴 하는데 약 뭐 진행 단계이다 보니까 긍정적인 측면은 좀 볼 수는 있겠죠. 나머지 쪽은 저도 차차 좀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여전히 좀 실체에 가깝고 뭐 어떠한 성과를 보여주었던 건 월드코인 빼놓고서는 뭐 글쎄다 정도로 저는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알고 보면 성골 AI 프로젝트에 니어가 있었다더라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것도 이제 웃기죠. 여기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laughs> 귀걸이가 되는 지금 AI 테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도 이제 보게 되면 니어와 월드코인이 직접 언급되어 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되게 웃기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챗 GPT 논문 공동 저자 8명의 니어 founder의 일리아가 포함이 되어져 있었다라는 문구 하나만으로도 이렇게까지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해주고 있다라는 모습은 참 재밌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여전히 알트코인은 진짜 재밌는 곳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유니스왑이 이번에 스테이킹 주소의 프로토콜 수수료 분배 이야기로 인해서 변동성이 매우 커져서 좀 뭐 이런 형태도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페페가 2가 있었는데 상폐 직전에 뭐 5배 정도 좀 올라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밈코인에 좀 뜻하죠. 그래서 지금의 여러분들이 좀 행동을 해야 되는 측면은 저는 그래요. 신규 코인에 관심을 가지긴 하되 정확한 로드맵에 따른 측면과 그 다음에 lockup에 있는 이런 물량들을 좀 잘 계산을 해서 여전히 나한테 이점이 남겨줄 수 있을 만한 무언가가 좀 있는지를 좀 잘 보시면서 대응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의 ETF 일정에 가까워질수록 여러분들은 이제 이더 쪽으로 갈 거냐 아니면 이더 기반에 있는 알트코인의 승부수를 던질 거냐 쪽으로 아마 또 두 갈래 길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도 이제 위험성 노출을 얼마만큼 내가 감내를 하면서 베팅을 할 거냐인데요. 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과거의 경험치에서 많이 깨졌던 경험치가 있으면 약간 보수적으로 바뀔 것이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분명히 이번에 약간 위험한 도전도 분명히 서슴지 않게 할 것이지만 제가 딱 하나만 조언을 드린다고 하면 여전히 너무 많이 한쪽에 쏠린 베팅을 하는 건 적절하지 않는다. 건강한 투자는 아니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약간 덜 먹더라도 최대한 내가 처맞지 않을 정도만큼, 그리고 다시 일어날 수 있을 만큼에 따른 베팅만 좀 하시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여전히 위험도 있는 형태에 있는 알트코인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거는 좀 어렵죠. 분석하기에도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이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실시간 방송 때 왜 그러하는지 좀 시간 여유롭게 이야기를 하면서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전히 이제 비트코인 방향성도 요즘 약간 좀 지지부진하면서 ALTCOIN들이 요즘 재미난 현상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이제 좋은 성과 많이 나와서 많은 부자가 좀 나타나서 진짜 우리 구독자님들도 좀 즐거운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새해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일단 ALTCOIN도 요 정도까지 나왔다라고 하면 분위기는 나쁘진 않는 것 같아요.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